여기가 그 유명한 과학수사본부야. 여기서 알바를 할 줄이야. <laughs>
나는 과학수사의 대가 씨에스아이 길 그리섬 반장이다. 이번에 우리가 맡은 사건은 바로 이거다.
오만 원권 실종사건? 이게 뭐지?
만원권을 비롯해 대부분의 화폐는 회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지. 근데 오만 원권은 열 장을 찍어내면 다섯 장은 행방불명이란 말이야. 우리가 할 일은 집 나간 사임당을 찾는 거다.
아이, 그 참. 이럴 때가 아니에요. 그 마늘밭에서 사임당이 무더기로 나왔다잖아요.
헉! 이게 무려 백억이 넘는다고요?
에이, 브라더. 이렇게라도 숨겨야 세금을 아끼지. 만 원짜리보다 부피도 적고 숨기기 딱 좋은디 아깝구먼.
아이, 진짜 그 답답하네. 만 원짜리 찍는데 드는 돈 아끼자고 오만 원권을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땅속에 있으니 그 참 나라 경제가 잘 돌아가겠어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오만 원권의 상당수는 어느 집 장롱이나 금고 혹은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 꽁꽁 숨어 지하 경제를 움직이고 있겠죠. 예나 지금이나 돈은 왜 검은 손을 몰고 다니는 걸까요? 그걸 알아보려면 그레셤이라는 사람을 만나야 해요.
뭐, 나를 불렀나?
아니요, 반장님은 그리섬이고요. 그레셤이요, 그레셤. 이분이 바로 토마스 그레셤이죠. 영국의 부유한 무역상인이자 런던 시장을 지낸 아버지 덕분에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였던 그레셤은 헨리 팔 세와 엘리자베스 일 세 때 왕실 자금 관리를 했던 인물인데요. 헨리 팔 세는 당시의 통용 화폐였던 은화의 은 함유량을 줄여 시중에 유통시키도록 했죠. 그 절감된 비용으로 왕실의 부채를 갚고 왕실 재정을 늘려나갔는데요.
그랬단 말이지? 그러면 은이 많이 든 진짜 은화는 금고에 아껴둬야지.
맞습니다. 사람들은 액면 가치가 같다 보니 은 함유량이 많은 구화폐는 집에다 숨겨두고 은이 적게 든 새 은화만 사용했죠. 헨리 팔 세의 딸인 엘리자베스 여왕은 그레셤에게 새 은화만 유통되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레셤은 질이 나쁜 돈이 좋은 돈을 몰아낸다. 다시 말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올렸다고 하는데요. 이를 그레셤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밑장 빼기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 돈 버는 쉬운 방법이 있었어.
이렇듯 시중에 질이 떨어지는 돈이 유통되다 보니 사람들은 금화나 은화의 가장자리를 몰래 깎은 뒤 그걸 모아 돈을 만드는 일이 잦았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동전 옆면에 흠집이 나면 티가 나도록 톱니 모양을 새겨 넣었죠. 지금 우리가 쓰는 동전에도 이 톱니 모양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의 아이디어였죠. 물리학자인 뉴턴은 영국 왕립 조폐국의 부국장으로 일하기도 했거든요.
난 사람을 믿지 않네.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만 증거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
결국 세금 회피라는 나쁜 의도가 좋은 의도로 만들어진 오만 원권을 사라지게 만든 거네요. 악화가 양화를 몰아낸 것처럼 말이죠.
나는 과학수사의 대가 씨에스아이 길 그리섬 반장이다.
아이, 그 참, 이럴 때가 아니에요.
에이, 브라더, 이렇게라도 숨겨야 세금을 아끼지.
아니요, 반장님은 그리섬이고요. 그레셤이요, 그레셤.
이제 밑장 빼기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 돈 버는 쉬운 방법이 있었어.